안녕하세요. 공인중개사 라이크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평촌에 위치한 아파트 물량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보시죠. 평촌트리지아 민간 분양이고요. 호계동에 위치합니다. 모집 공고일은 21년 6월 24일이 되겠습니다. 입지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평촌 트리지아는 이쪽에 위치합니다. 이게 뭐죠? 융창지구. 융창지구 같은 경우에는 제가 최근에 평촌 어바인퍼스트를 가지고선 이야기했을 때 여기가 이제 줍줍이 나왔었는데 여기 입지가 좋다라고 하면서 이 융창지구와 그리고 여기 평촌 더샵 아이파크 아파트, 그리고 이제 분양을 앞두고 있는 이제 덕현지구, 이러한 곳들이 전체적으로 합쳐져서 거의 1만 세대에 가까운 물량이 이쪽에 생긴다. 그리고 이쪽에 위치한 것이 굉장히 좋은 이유는 뭐냐? 평촌하면 뭐죠? 바로 학군이죠. 학군. 평촌이 이렇게 높은 시세를 유지하고 있으면서 많은 분들이 거주하는 이유는 평촌 학원가가 거의 절대적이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어쨌든 뭐 역과의 접근성이라든지 이런 걸 떠나서 결국에는 학원가와의 접근성과 초중고등학교의 접근성, 이러한 부분들이 유리한 쪽이 사실상 대장 역할을 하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을 고려해서 봐야 되는 지역이 바로 평촌이다. 근데 이런 거를 보면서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전체적으로 이제 일기 신도시로서 30년 연한이 거의 다가왔습니다. 그렇다는 거는 노후도가 높기 때문에 신축에 대한 선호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이쪽 주변에 지금 신축으로 들어오는 아파트들의 시세 상승이 굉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분양하는 물량도 여러분들께서 유심히 보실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주변의 교통 호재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 금정역이 있습니다. 금정역은 뭐가 있죠? 1호선이 갑니다. 그리고 4호선이 가죠. 그리고 향후에 GTX 노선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GTX 노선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또 최근 들어서 잘 알고 있는 인덕원역에 GTX 노선이 들어가냐 안 들어가냐에 따라서 호가가 굉장히 치솟는 것을 알 수 있죠. 하지만 이쪽에 위치한 평촌트리지아 같은 경우에는 학원가와의 접근성도 괜찮은 편이고, 초품화까지는 아니지만 초등학교라든지 중학교라든지 고등학교 이러한 부분들이 가까운 곳에 위치하고 있다. 그리고 이 금정역을 이용하는데 뭐 도보로는 힘들지만 사실상 버스라든지 이런 거를 이용을 했었을 때 가깝게 이용을 할 수 있다. 이 범계역도 마찬가지고요. 그렇다라는 거는 이러한 편의시설을 이용하는데 불편함이 없으면서도 신축 아파트로서의 공급을 해주는 곳이기 때문에 굉장히 가치 상승이 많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이 범계역 쪽 앞쪽에는 편의시설로 롯데백화점, 홈플러스 이러한 부분들이 있고, 이 평촌 학원가와 더불어서 평촌 먹거리촌이라든지 이러한 부분들이 굉장히 밀집되어 있는 것을 이용할 수 있다. 평촌 학원가는 제가 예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어마어마하게 학원이 몰려 있습니다. 그리고 단순히 작은 학원만 있는 게 아니라 대부분의 학원들이 다 몰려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은 지역을 볼 때 이렇게 학원가가 몰려 있는 게 완성이 되려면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그래서 택지지구라든지 이러한 곳들도 이러한 형성이 되는 데까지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분당의 뭐 정자동이라든지 이렇게 평촌의 학원가라든지 그리고 노원구의 중계동이라든지 이러한 곳들과의 접근성이 어쨌든 나중에 부동산 가격에 침체가 오거나 하더라도 수요가 탄탄한 곳이 교육에 대한 부분을 배제할 수 없는 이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GTX 노선까지 말씀을 드렸고 이쪽 이 보라색 노선으로 보이는 게 뭐죠? 인동선. 인덕원을 출발해서 동탄역까지 가는 노선이 연장이 됩니다. 여기도 이제 뭐 도보로는 조금 멀지만 버스를 이용해서 탑승을 하면은 동탄까지의 접근성이 굉장히 수월할 수 있고, 그리고 이 범계역에서 인덕원까지 가게 되면 멀곳에서 판교까지 연장이 되면은 이제 판교와의 접근성도 가까워지고 동탄과의 접근성도 좋아집니다. 판교와 동탄의 가장 큰 장점은 뭐죠? 일자리죠, 일자리. 좋은 일자리가 많이 공급이 된다라는 측면에서 굉장히 강점이 있고, 그리고 이 안양시 같은 경우에는 특히나 지식산업센터라든지 LG 연구단지라든지 안양국제유통단지라든지 IT단지라든지, 자 위쪽으로 가면은 또 뭐가 있죠? 스마트 스퀘어 있죠. 산업단지들이 많이 있으면서 직장과의 접근성도 굉장히 좋은 곳이기 때문에 좋아질 여력이 충분히 많은 곳이 안양시에서도 평촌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주변에 근린공원 가까운 곳에 위치하고 있죠. 평촌 범계 상업시설도 이용할 수 있는 부분이 있고요. 그래서 이러한 강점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이번 분양 물량을 조금 유심히 보셨으면 해서 입지를 정리해드렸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분양가는 얼마가 되고 시세는 어느 정도 되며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은 어느 정도 되는지 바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변 시세입니다. 자, 융창지구 위치는 이쪽에 위치하고요. 평촌트리지아 30평형 7억 8,460만원입니다. 평당가 2,612만원이 되겠고요. 여기는 아쉽게도 전용 84 같은 경우에는 조합원 분양 물량으로 다 빠져서 제일 큰 평형이 30평형이 된다라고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평촌 더샵 아이파크 같은 경우에는 30평형이 지금 10억 원이 실거래가가 최근에 찍혔고 호가는 11억 5천에서 12억 정도 가고 있습니다. 이것만 보더라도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프리미엄이 얼마인지 바로 보이죠. 지금 현 상황만 보더라도 거의 2억에서 3억이 있는데 나중에 입주하는 시점까지 됐었을 때는 더 많은 상승이 예상이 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평촌 어바인퍼스트는 34평형 12억이고 호가는 13억 정도입니다. 여기 같은 경우에는 지금 매물이 그렇게 많지가 않았습니다. 그리고 분양권 거래였고요. 그리고 30평형도 있기는 했지만 조금 너무 오래된 거래 가격이었기 때문에 그걸로 판단하기에는 좀 어려워서 지금 현재 이 시세가 이렇게 형성이 되고 있다라는 측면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냥 어쨌든 당첨이 되면 향후 자녀 교육하기에도 좋은 환경에다가 그리고 주변에 뭐 쇼핑 시설이라든지 교통이 점점 좋아지는 거라든지 그리고 주변에 신축 아파트가 많지 않기 때문에 신축 아파트로서의 강점이 있을 수 있다라는 부분이라든지 굉장히 메리트가 많은 지역이라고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자금 조달을 할 때는 어떻게 필요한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30평형 7억 8,460만원입니다. 평당가 2,616만원이고요. 투기과열지구이기 때문에 40%가 적용이 됩니다. 주변 신축으로 12억 정도로 봤는데 조금 더 높을 가능성이 있고요. 4억 8천 정도 된다고 치고 취득세는 1,925만원 정도가 됩니다. 그러면 중도금 이자 후불 비용을 포함을 했었을 때 3억 4,315만원 정도면 입주를 할 수 있고 옵션 비용을 추가한다면 3억 6,683만원 정도가 필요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대출은 항상 개인 신용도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을 여러분들께서 잘 고려를 하셔야지 될 것 같습니다. 대출은 항상 변수가 있을 수 있어서 결국에는 잔금 대출 시점에 한 번 더 확인하는 그런 부분이 필요하겠습니다. 오늘의 핵심 포인트입니다. 장점과 단점 예상해 볼 수 있는 당첨 커트라인 보도록 하겠습니다. 장점은 금정역 1호선, 4호선 GTX역이 예정이 되어 있는 부분이라든지 호계 사거리역 인동선이 예정되어 있죠. 그리고 월곶 판교선이 연장이 되는 인덕원역과의 접근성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직주 근접, 그리고 일자리 측면에서 제가 좋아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안양 IT밸리, 스마트스퀘어, 그리고 유통단지라든지, 그리고 별표 2개 들어갈 수 있는 도보권 학군과 평촌 학원가, 그리고 호계공원, 모락산, 안양천 이러한 부분들 같이 참고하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평촌 주변 상권 이용에 용이할 수 있는 부분도 굉장히 강점이죠. 그리고 거주 의무가 없다라는 부분 잘 기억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대출하는 전입 의무하고는 별개로 생각을 해주셔야 됩니다. 단점으로는 규제지역입니다. 소유권 이전 등기 전까지 전매가 제한이 되고요. 10년간 투기과열지구 및 청약과열지역에서 공급되는 물량에 대해서 재당첨이 제한이 됩니다. 역과의 접근성이 사실상 조금 떨어지는 부분이 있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가장 선호하는 84타입에 대한 부재가 약간 단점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청약 예상해 볼 수 있는 가점입니다. 84점 만점 기준으로요. 부양가족, 청약통장 가입기간, 무주택기간 합쳐서 산정이 됩니다. 그나마 가장 입지가 가깝고 최근에 있었던 분양 물량이 안양호계 신원 아침 도시입니다. 전용 7호제곱 기준으로 최저 45점에서 60점 해당 지역 마감이고요. 무주택기간 12년 이상, 청약통장 12년 이상, 부양가족 0명이면 당첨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2020년 5월과 벌써 거의 1년 이상의 시간이 지났고 입지적으로 약간 선호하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가점은 충분히 이때보다 더 높은 가점이 예상이 됩니다. 50점대 후반은 돼야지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그리고 조금 약간 비선호하는 타입들은 조금 더 낮은 가점에서 당첨이 될 수 있는 부분도 있을 수 있겠습니다. 평촌트리지아 청약 일정입니다. 특별공급 7월 5일부터 시작이 되고요. 해당 지역 7월 6일 있고요. 기타 지역은 7월 7일이 되겠습니다. 공급 물량은 2417세대입니다. 지하 5층, 지상 34층, 22개 동이고요. 그 중에서 공급되는 물량은 913세대입니다. 특별공급이 448세대, 일반 공급이 465세대고요. 74 타입은 159세대고 59 타입은 754세대로 조금 더 당첨 확률을 높이기 위해서는 74보다는 5구 쪽으로 접근을 하는 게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일반 공급입니다. 투기과열지구고 청약과열지역이기 때문에 세대주요건 필요하고요. 청약통장 2년 이상 필요합니다. 거기에다 뭐가 있죠? 예치금 충족이 되어 있어야 합니다. 안양시 2년 이상 거주자를 우선으로 공급하고요. 전용 8호제곱 이하이기 때문에 모두 가점제 100%가 적용이 됩니다. 소유권 이전 등기 전까지 전매가 제한이 되고요. 특별 공급은 다자녀, 신혼부부, 생애 최초, 노부모 부양이 적용이 되면서 세대주 요건이 필요한 것은 요 두 가지가 되고 소득 요건이 필요한 것은 생애 최초와 신혼부부 특별 공급이 된다라는 점 기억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평촌 트리지아 공급 물량 알려드렸습니다. 분명히 선호도에 따라서 약간 갈릴 수도 있지만 당첨만 된다면 시세 차익 및 향후 미래 가치는 충분한 곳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특히나 평촌 같은 경우에는 노후된 아파트가 많기 때문에 이런 신축 아파트들로에 대한 수요는 지속적으로 높아질 수 있는 부분이 있다라는 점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라이크 부동산에서는 유료 상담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카카오톡 영자 버튼 누르고 라이크 부동산 치시고 상담 요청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끝으로 궁금한 사항은 댓글 남겨주시고요. 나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해요.